주차장이 이쪽인가?
어, 굉장히 속세 있네. 로비. 오, 와우. 안녕하세요. 여기 스테이 예약했는데.
가을이에요. 가을에서 쭉 왼쪽 가셔서.
가. 어디서 오셨어요?
지금 어디서 가는 거야?
어, 엄마 이게 길 이쁘다.
찾으라 그러지?
여기 한번 걸어가봐. 아빠랑 걸어가봐. 이게. 저기 저게 숲이단가?
응?
저게 식당인 건가? 어?
어,
그래서 이거 이름 뭐냐고.
이거?
데이지 비슷한 건데 데이지 아니래.
아니, 아른아른거리는데 모르겠어.
아침 먹고 엄마 산책하면 좋겠네. 얘 건가? 가을 맞아?
맞죠? 겨울 바로 옆이 가을이.
저 끝에다. 가을. 몰라. 빠라바라바. 화장실. 아, 샴푸 있네. 바디 클렌저. 진짜 아무것도 없네요, 뭐. <laughs> 아무것도 없어요. 이제 요거를 올려야지 되거든요. 올리면요. 수국뷰. 여기가 이제 명상의 공간입니다. 명상의 공간 보여드릴게요.
옷걸이가 하나도 없네.
어제요.
아, 자연스럽게 다시 해. 다시 다시.
기도합시다. 기도해요, 빨리.
이거 있나?
구절초.
여기서 거기 웨딩 사진 찍어도 예쁘겠다.
구절초 같아.
어떻게 다 기억하시는데?
옷이 잘 어울리네.
공부하시지 않으신 거잖아요.
옷이 잘 어울려.
와, 이거 엄청 빨갛다.
그러니까 엄마 이거 봐. 좀 보면서 가. 인생은 과정이라고 했는데 그렇게 엄마.
어디야?
어? 확대해야지.
어?
이곳의 정체는 마가목, 마가목 열매?
마가목 열매
엄마 알려주자.
마가목.
한 시간씩.
뭐 방에도 명상 코너가 있고 여기도 와서 하려면 이거
어. 지금 월정사 가는 길입니다. 어.
그랬더니 진짜 그렇네.
여기? 여긴 아니잖아. 주차.
만들고 그냥 끊는.
내가 가는 길이 곧 길이요. 어제 관악산에도 엄마 본 거야.
<laughs>
벤치 하나씩 놔두면 좋겠는데.
저 있네, 그.
커피 마시게.
저기 있어. 최고 비싼 것 같더라고.
어. 네.
영역 표시 안 해가고.
엄청 싸죠.
천천히.
세 번 쌀 거예요.
너무, 어?
네, 여기 와서 책 봐야 되겠다. 네, 여기 와서 책 봐야 되겠어. 비 안 오면은.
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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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거든.
이런 거 엄마 한 번씩 보고 가라고. 엄마,
진정 뭐였어?
무엇으로 사나요?
이렇게 막 건너가는 말씀이지?
건너갈 수 있는 길이 없는데?
어? 어, 그러네.
건너기가 좀 연기가 아니야.
이렇게 해놨구만.
여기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제가 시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가라고 했.
여기가 좀
그걸, 그 아카시아 가시인데?
어?
이쪽으로 와봐. 이쪽으로 와봐.
가시야?
내가 길을 터줄게.
손잡이가 없는데 저기 또
응?
어?
내 발로 가면 돼.
여기 헛디디면은 보상이야.
걱정하지 마.
야, 딸. 이거 밟고. 그렇지.
그치?
여기 또 나가.
여기로 나가. 너 올라올 수 있어?
거기 가, 언제. 나가, 나가.
아빠 나가봐.
손 잡아줘.
잡아줘야지. 빨리 지금 그림 좋아, 여보. 지금 그림 만들어야 돼.
그림.
<laughs> 어. 아, 따가워, 아, 따가워. 아, 따가워. 그림 나왔어.
그래? 같이 고난과 역경을 헤쳐나가는 그런 그림 나왔어?
응, 응, 응.
됐어. 오늘 할 거 다 했어.
응.
저기, 배, 산돼지도 나, 나오겠는데?
나오죠.
그런 겁니다.
어.
엄마 구워 먹어?
꼬먹기는?
<laughs> 너, 너, 너를 어떻게 하려고 그런다.
누가 재미있는 거야.
어떻게 하는데?
향이 좋네, 향. 응?
심호흡해.
응, 향이.
향이 확 나네.
응.
그저 걸음을 즐겨라. 이런 거 멘트 엄마 이런 거 공유해야 되거든.
그저 걷는 것이다.
어? 엄마. 낭만이 없어 사람이. 해탈의 숲이래. 해탈의 숲.
현타 오는 거 아니야? 현타. 쟤 아니야.
다람쥐네. 다람쥐다. 다람쥐.
응, 잘한다.
다람쥐.
가진 게 없다.
온다.
아, 비가 안 와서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
응.
근데 막 사진 보니까 여기로 엄마 그냥 올 걸 그랬나? 어?
응?
여기 오니까 뭔가 마음이 더 좋네.
응. 그러네. 이 템플스테이만 들어가는데,
여기 와서 끊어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엄마 아주 배고팠나 봐. 다섯 시인데 벌써 막 다 먹고 있네. 밥을 퍼볼까?
자리부터 정하는
저기 여기 할까?
어디? 내 자리.
과연 왜 메뉴가 길게 있는데? 엄마, 분홍이가 하나씩 섞여 있어.
응. 이곳의 꽃말은 순수함, 희망, 평화래요.
생긴 게 딱 그렇게 생겼네.
응.
순수한.
세연이 같네.
<laughs> 그러네.
잘 들어가요.
네.
비가 와요. 자는 거야?
밤에.
죽었는데? 이렇게 누워있어.
이거 뭐지?
이렇게 돌아오셔서 다리 건너시면 월정사로 가는 길입니다.
어, 모르지.
전통 찻집. 여기는 전통 찻집입니다. 있어. 갔나? 없네? 어디 갔어? 저 찻집이 더 예쁜데? 어? 여긴 너무 현대식이다.
아이고.
봐. 저 찻집까지. 월정 짭짜리? 이름 귀엽다.
요거, 요거, 요거 맛있다.
자, 생강차. 숑숑숑. 오대 광명 받으세요? 오대 광명 받으세요?
아.
봉화. 여기 사세요? 카페 있고요. 편의점도 있어요. 여기는 식당들도 몇 개 있네요. 짬뽕. 마지막에 누라 <laughs> 미친다.
잘못 올리면 욕먹는 거 아니야? 국립이네.
숙박 귀여워. 아, 여기야?
호랑이 카페.
몇 살이에요?
Yes!
몇 살이에요?
일곱 살.
이거 <laughs> 또 넓고 여기는 완전 그런 불교 박물관인가 보네.
어디서 치는 거야?
밖에서 치는 게 아닌가?
방송인가? 조선왕조실록 박물관. 왜 이렇게 고풍스러운데? 코콤이 웬 말이야?
벨티 하자, 벨티.
안 돼. 근데 너무 예쁘다. 이 꽃이랑 지금 저 나무 색깔이.
좋아요.
다 절한다. 자, 멘트 뭐.
되게 낑낑거리고. 어?
어? 뭐라고 해야 돼?
뭐라고 해야 돼?
뭐래? 속세로 돌아가서도 행복하기를. 자, 하나, 둘. 속세로 돌아가서도 행복하기를.
건강하세요. 뭐, 노래해야지. 절해.
절하라고?
손바닥 올려. 손바닥 올려. 다시 내리고. 내려가.
올라가.
응. 다 했어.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세 번 하는 거라고?
세 번 해야지 부처님한테.
감사, 반, 감사.
끝?